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엠디에스테크에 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엠디에스테크는 이 무상증자와 이번에 이 엔비디아, 엔비디아 관련주로 시장이 부각되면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던 주가는 최고점인 삼천팔백칠십오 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다시 아주 큰 폭으로의 조정이 좀 나왔는데요. 이후 다시 한번 반등을 보이면서 매물대인 이천칠백오십 원, 이천칠백오십 원을 돌파하며 상승의 기대감을 보여줬지만 오월 이십오일 갭상승 이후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주가는 다시 한번 이 매물대 구간에 갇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후 주가는 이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의 지지 구간까지 이탈이 나오며 장기 이평선 구간까지 밀리면서 좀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칠월 이십육일 이 장기 이평선까지 이렇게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는 저점인 이 천팔백이십팔 원까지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천 원을 이탈하면서 주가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 또한 보였던 상황이었어요. 다행히 저점을 찍은 뒤에 조금씩 상승하던 주가는 이렇게 이천 원을 지키면서 횡보가 좀 나왔지만 구월 십팔일에 이천 원 이탈이 나온 뒤 다시 회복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저점인 천오백이십팔 원까지 하락을 보였습니다. 현재는 저점을 찍은 이후에 조금씩 상승을 보이며 다시 한번 이천 원까지의 상승을 좀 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월 십이일 이 윗꼬리를 달고 매물을 소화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후 상승분을 다 반납하며 매물을 소화한 뒤 금일 삼 퍼센트 이상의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장기적인 매물은 이 이천오백 원대, 단기적인 매물은 이 이천 원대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장대 양봉의 흐름을 보일 때 많은 매물이 이 매도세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다음 주 이 이십일선, 이 이십일선에 안착한 뒤 주가는 상승할 확률이 현재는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어요. 현재 이 엠디에스테크는 embedded system total solution 공급 사업을 하고 있는 만큼 현재 이 스마트카, 스마트카 관련주로도 좀 엮이는데요. 스마트카 시장은 자동차의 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한 차량 시장으로 최근 스마트카 시장이 좀 커지면서 강한 매수세가 좀 몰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저점에 위치해 있는 만큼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이 모멘텀이 많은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 방향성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투자자분들께 엠디에스테크 이 종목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올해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엠디에스테크는 한컴 엠디에스에서 사명을 이 엠디에스테크로 변경했는데요. 주요 사업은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데 전반적인 과정에 필요한 솔루션 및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업을 주로 합니다. 이로 인해 자동차, 전자제어 모듈 등 자동차 전장비, 디지털 가전제품 등 이로 인해 자동차 전자제어 모듈과 자동차 전장비, 디지털 가전제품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는 에스더블유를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는데요. 엠디에스테크는 embedded 최강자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많은 고객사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는데요. 이 embedded가 무엇인가 하면 이 제어를 위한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컴퓨터를 말합니다. 특정 기능과 목적을 위해 설계된 덕분에 제품 크기와 성능, 전력 소비 등이 최적화가 돼 있어요. 현재 매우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점점 더 많이 기술이 발전해 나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용되는 대표적인 예는 스마트폰, 디지털 카메라나 티비나 에어컨 같은 이 가전제품, 자동차와 로봇까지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 전자기기와 기계에서 제어 역할을 하는 시스템을 위한 이제 두뇌 역할을 하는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엠디에스테크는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반도체 리더 기업인 엔비디아와 협업을 통해서 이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과 매출 확대를 좀 주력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엠디에스테크는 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모듈 국내 단독 총판을 맡고 있어요. 공식 파트너로서 embedded 장치에 최적화된 컴퓨터 플랫폼인 잭슨까지 국내에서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구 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용 반도체 칩 그래픽 처리 장치, 이 지피유 공급 부족 현상이 좀 심화되고 있다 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 최신 버전에 사용할 이 에이아이용 반도체 칩인 지피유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전 버전의 챗 지피티에는 약 일만 개 정도, 일만 개의 지피유가 필요했지만 업데이트 버전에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하려면 이보다 삼에서 다섯 배 많은 지피유가 필요해요. 챗 지피티가 세계적 관심을 끈 이후에 구글을 비롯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과 같은 이 대형 정보기술 기업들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 것도 수급 불균형의 원인이에요. 현재 에이아이 업계 인사들도 공식 석상에서 반도체가 부족한 상황을 좀 언급할 정도로 수급 불균형이 좀 심각합니다. 테슬라 씨이오인 뭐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최근 더블유에스제이가 주최한 이 씨이오 Council Summit에서 지금 이 지피유는 마약보다 구하기 힘들다고 말했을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 전 세계 이 지피유 공급의 구십 퍼센트를 맡고 있는 미국의 반도체 기업 이 엔비디아 주가가 올해에만 백육십칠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엔비디아 지피유를 사려면 최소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 하는 실정이고요. 일부 소매업체에서는 엔비디아 지피유가 삼만 삼천 달러에 판매되고 있지만 고급 에이아이용 반도체 수요가 많아 더 비싼 가격에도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 엔비디아 관련주를 주목해야 되는 때죠. 이 엠디에스테크는 엔비디아의 국내 공식 파트너사로서 지피유를, 이 지피유를 판매하고 있어요. 국내에서 엔비디아 관련주로서는 가장 큰 수혜를 받는 이 대장주일 수밖에 없는 거죠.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선두주자인 엔비디아가 고성능 에이아이 칩 생산을 현재의 최대 이 네 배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는데, 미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이십삼 일 파이낸셜 타임스를 인용해 엔비디아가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이죠. 최신 칩 에이치 백의 생산 확대를 계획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에이치 백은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엔비디아의 고성능, 이 고성능 에이아이 칩으로 개당 사만 달러에 달합니다. 생산 목표는 오십만 대로 내년에는 백오십만 대에서 이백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최근 사우디가 에이치 백을 최소 삼천 개나 구매했고 아랍에미레이트 역시 천 개의 칩을 확보하는 등 오일머니까지 가세하면서 현재 엔비디아의 칩을 둘러싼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에요. 엔비디아가 삼 분기 매출액은 약 백육십억 달러로 좀 추정이 되는데 이는 월가 예상치의 백이십육억 천만 달러를 이십 퍼센트나 이 이십 퍼센트나 웃도는 수준입니다. 엔비디아의 공식 파트너 고객사인 엠디에스테크는 앞으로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수급을 한번 보면 팔월 삼십일 주가가 상승을 보인 이때, 이때 이후로는 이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개인들은 좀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이후 구월 이십이일부터 외국인들은 다시 매수를 하면서 이제 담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 점 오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외국인은 일 퍼센트대까지 비중을 축소했었는데 최근 들어 다시 조금씩 매수를 하며 비중을 조금씩 늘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이 천칠백 원에 단기 저항이 좀 잡히면서 금일 역시 천칠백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십이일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외국인은 단기적인 수익 실현을 보인 뒤에 다시 매수를 이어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육일 주가가 하락을 크게 했지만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고 이날 이 천육백 원을 버티며 마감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천육백 원 이하로의 조정은 나올 가능성이 좀 적은 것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오비브이 지표를 봐도 주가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표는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고 있어요. 매집 물량이 쏟아져 나왔다면 지표상 그래프 역시 이렇게 하락을, 하락을 보이는 만큼 현재는 물량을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현재 이 검은 선 부분의 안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기 이평선과 이 천칠백 원 저항이 잡혀있는 만큼 이 구간을 안착한다면 빠른 상승을 보이며 이천 원까지는 단기간에 무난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은 시장의 흐름을 보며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 국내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 이천 원이 좀 깨지다 보니까 보유자분들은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MDS테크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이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일구일이 번으로 테크라고 적어서 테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엠디에스테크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테크, 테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